구십 일을 채우고 한국에 가는 길입니다. 여섯 시 십오 분, 일곱 시 이십오 분 도착. 출발. 구십 일의 긴 여정을 마치고 말레이시아 국제공항에 왔습니다. 한국에 가려고 도착했어요. 한 시간 반 걸리네. 십이 번이 어딨냐? 여기 있네. 버스 타고 조금 다른 쪽으로, 다른 터미널로 갔네. 한참을 기다려야 되는데 한 1시간 반 정도 남았네. 엄청 일찍 끝났네. 또 새롭네. 이렇게 또 가니까. 아, 근데 마음이 안 편하네. <laughs> 이렇게 생겼는데 잠바를 좀 입고 올 걸 그랬나 하는 생각도 있네. 긴팔을. 출발 한 시간 반 전이네. 한국에 도착한 게 실감이 나네. 전철을 타는 거를 보니까는 실감이 나네요. 야, 다행히 인천으로 와가지고 몇 정거장 안 돼가지고 다행이긴 한데 좀 새롭네. 짜자자잔.